공육공 특수부대 시즌 투 특선 만화 어버이 사 편. 내 새끼 입맛 없으면 안 되지. 후딱 갔다 오마. 여기 고추 참치 있지? 있죠. 그거랑 돌김 세트, 그리고 콜라, 줄줄이 소세지도 꺼내봐. 아들, 이거랑 같이 먹어라. 우와, 아빠 최고! 고추 참치 이거 진짜 먹고 싶었는데 아빠가 돈을 팍팍 쓰니까 너무너무 신나. 저거 없이도 내가 만든 밥은 맛있는데 확 다시 교도소로 가버릴까? 저, 성, 근무 다녀오겠습니다. 알아야, 추운데 안에 내복 입고 가. 괜찮아. 약간 쌀쌀한 것뿐인데. 감기 걸리면 어쩌려고 그래. 백화점에서 수입 내복 사왔으니까 입고 가. 이거 내가 입고 싶었던 거 어떻게 알았어? 우리 딸 최고급 아니면 안 입는 거 엄마가 알지. 누가 아니? 음, 아무래도 안 되겠다. 근무지가 어디니? 탄약고. 탄약고가 글쎄 거리가 어느 정도인데? 한 이백 미터 가야 나오지? 일찍 사가님, 밖에 비바람이 불기 시작하는데 고아라 하루 쉬면 안 될까요? 그건 곤란한데요. 곤란하다니요. 나갔다가 강풍에 날아온 돌에 맞으면 당신이 책임질 거야? 말을 너무 쉽게 하시네. 아니 엄마 왜 그래? 영하 이십 도에도 찬물로 손 씻고 동상도 걸리는데. 너 빠져있어. 엄마가 알아서 할 테니까. 그럼 이렇게 합시다. 공육공 특수부대
끝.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